첫 전직 대통령 부부 구속이라는 야무진 업적을 남기고 떠난 아무것도 아닌 사람 호소인 김건희. 징그러울 정도로 파도 파도 끝이 없는 그녀의 왕놀이에 또 한 줄이 추가되었다. 바로 평소 내부 출입이 제한되는 경복궁 근정전 안에 들어가 임금이 앉는 의자인 어좌에 앉는 기행을 펼친 것. 구치소에서 술 생각만 하고 있는 내란숙의 남편을 포함해 역대 대통령 중 한 사람도 앉은 적이 없다는 이 의자에 꾸역꾸역 엉덩이를 들이밀어 앉았다는 사실에 국민들은 분노했다.
의자에는 왜 앉았어요?
네?
김건희가 왜 용상에 앉았냐고, 근정전에서. 얼마나 앉아 있었어요?
기억이 안 나요.
분으로 따지면 일 분, 이 분, 삼 분, 사 분, 오 분. 분으로 따지면 일 분, 이 분, 삼 분, 사 분, 오 분.
정확하게 기억이 잘.
이보세요!
아니 그렇게 실실 웃어가면서 얘기할 거예요? 그 중요한 일을?
아니, 아니.
여기 우리 국감장이 그렇게 우습게 보이는 건 아니죠?
국정감사에서 밝혀진 김건희 어좌 사건의 멤버를 알아보자. 먼저 국정감사에서 입국다들 시전하던 거짓말의 달인 정용석 국립박물관문화재단 사장을 포함해 금거북이 매관매직으로 유명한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, 청와대 한복화보로 세계적 망신을 주었던 최응천 전 문화재청장 등이 함께했다. 손 꼭 붙잡고 들어가는 모습이 아주 사이좋기 짝이 없다. 김건희의 왕비놀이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. 바로 명성황후의 침실이었던 곤영압에 들어갔었던 사실이 밝혀진 것. 이 장소에는 내란술괴 윤석열 또한 함께하였다. 일반인들의 관람이 마감되는 시간에 들어와 보존을 위해 평소 공개되지 않는 곤영압에 십 분간 단둘이 머물렀다는 사실. 심지어 김교흥 문체위원장의 말에 따르면 본인이 직접 문을 열라고 지시했다고. 이런 일들을 벌이고도 아무것도 아니라면 이제는 무서울 따름이다.